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낭송. 진리 추구에 관하여. 어떻게 진리를 추구해야 하는가? 십칠. 인간 세상에서 가장 존중받을 만한 사람은 어떤 부류이냐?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이 아니겠느냐? 그 바른 길이란 무엇이냐? 진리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는 길이 아니겠느냐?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아니겠느냐? 만약 네가 이런 사람이거나 이런 사람이 되기를 추구하는데 부모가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악담을 퍼붓는다면 내가 연약해지고 의기소침해질 때나 길을 잃고 헤맬 때 너를 지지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기는커녕 늘 부모에게 돌아와 효도하라고, 자기들을 저버리지 말고 돈 많이 벌어서 부모를 부양하라고, 자기들이 내 덕을 보고 호강하게 해달라고 한다면 이런 부모를 버려야 하지 않겠느냐? 이런 부모를 존중할 가치가 있겠느냐? 내가 효도할 가치가 있겠느냐? 내가 그들을 책임질 가치가 있겠느냐?
그럴 가치가 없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그들이 긍정적인 사물을 싫어하기 때문이라는 것이 한 가지 사실이 아니냐? 그들이 하나님을 증오하기 때문이라는 것이 한 가지 사실이 아니냐? 그들이 내가 바른 길을 가는 것을 경멸하기 때문이라는 것이 한 가지 사실이 아니냐? 그들은 정의로운 일에 몸담는 사람을 경멸한다. 내가 하나님을 따르며 본분을 이행하기 때문에 그들이 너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것이다. 이는 어떤 부모겠느냐? 비열하고 졸렬한 부모가 아니냐? 이기적인 부모가 아니냐? 사악한 부모가 아니냐? 하나님을 믿어서 큰 붉은 용에게 추적당하고 수배당하고 사방으로 도망치느라 집에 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해외로 피신할 때도 있다. 주위 친척과 친구, 그리고 동기들이 모두 내가 지명수배자가 되었다고 하면 부모는 이런 소문과 유언비어를 듣고 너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망신을 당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너를 이해하고 지지하고 동정하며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자들, 너를 무시하고 경멸하는 자들을 책망하기는커녕 오히려 너를 미워한다. 불신자나 집권자들과 똑같은 논리로 너를 대하니 이런 부모는 어떠냐? 좋은 부모겠느냐? 그럼 너희는 아직도 그들에게 빚졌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이따금 집에 전화라도 하면 그들은 지명수배자와 통화한다는 생각에 극도의 수치감을 느끼고 너를 집에도 오지 못할 정도로 모두에게 혐오받는 사람으로 치부하여 너 같은 자식을 둔 것을 평생의 망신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부모를 존중할 필요가 있겠느냐? 그들은 존중받을 가치가 없다. 그렇다면 너에 대한 그들의 기대는 어떤 성질이냐? 너희가 염두에 둘 만한 가치가 있느냐? 부모가 내게 기대를 갖는 목적이 무엇이겠느냐? 정말 내가 최종적으로 구원을 받도록 바른 길을 가게 하는 것이겠느냐? 그들은 내가 사회의 흐름을 따라 출세해서 부모의 체면을 세워주고 그들이 밖에서 으스댈 수 있도록 부모의 자랑거리가 되어주길 바란다. 또 무엇이 있느냐? 내 덕에 맛있는 것을 먹고 마시며 명품을 걸치고 금과 은으로 치장하고 크루즈를 타고 세계여행이나 다니길 바란다. 내가 만약 출세해서 세상에서 부와 명예를 이룬다면 그들의 체면이 서고 어디서든 내 이름을 내세울 것이다. 아무개가 내 아들, 내 딸이랍니다. 그런데 지금은 부모가 내 얘기를 꺼내느냐? 내가 바른 길을 가는데 오히려 그들은 너를 언급하지 않는다. 부모는 내가 빈털털이라서 자기에게 망신을 준다고, 너를 언급하는 건 자기 얼굴에 먹칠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서 언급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 부모의 기대는 무엇을 위한 것이겠느냐? 내 덕을 보기 위해서이지 순수하게 너를 위한 것은 아니다. 그들은 덕을 보아야 기뻐한다. 내가 지금 창조주 앞에 돌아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피조물의 분부를 이행하며 인생의 바른 길을 가는데 부모는 너를 통해 아무런 이득과 혜택을 보지 못해 너를 키운 것이 헛고생이었다고, 흡사 일종의 장사처럼 본전도 못 찾았다고 생각하며 후회한다.
어떤 부모는 항상 말한다. 널 키우느니 개를 키우지. 개는 키워주면 주인을 보고 꼬리를 흔들며 친근하게 구는데 널 키워봐야 뭘 기대하겠니? 맨날 하나님을 믿으며 본분을 이행한다고 장사도 안 하고 직장도 안 다니고 철밥통도 마다하다가 결국 주변 이웃들에게 웃음거리나 되고 말이야. 내게서 건질 게 뭐가 있겠니? 쓸모라곤 하나도 없고 덕볼 것도 없다. 내가 만약 세상의 사악한 흐름을 따라 세상에서 두각을 보이려 애쓰느라 고생하거나 병이 나고 괴로워하면 부모는 아마도 너를 지지하고 격려하며 위로해 줄 것이다. 하지만 네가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받을 희망이 생기면 그들은 기뻐하거나 축하하지 않고 오히려 너를 미워하고 욕한다. 이런 부모는 본질적으로 원수이자 앙숙이니 너와 다른 길을 가는 다른 부류의 사람이다. 비록 표면적으로는 한 가족이지만 본질, 추구, 취향, 걸어가는 길, 긍정적인 사물을 대하고 하나님과 진리를 대하는 태도에서 보면 그들은 너와 한 부류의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 내가 제게는 구원받을 희망이 있어요. 전 인생의 바른 길을 걷습니다. 라고 아무리 말해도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는다. 이를 축하하거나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수치스러워하는 것이다. 이런 부모는 감정면에서 보면 내 가족이지만 본성 본질면에서 보면 가족이 아니라 원수이다. 생각해 보아라. 자녀가 집에 돌아올 때 선물이나 용돈을 가지고 오거나 부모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면 그들은 기뻐한다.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속으로 계속 이런 말을 한다. 내 아들, 딸 기특하기도 하지. 애지중지 키운 보람이 있구나. 철이 드니까 엄마 아빠한테 효도도 할 줄 알고 부모 생각을 하긴 하는구나. 착하기도 하지. 내가 만약 하나님을 믿으며 본분을 이행하느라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집에 가서 그들에게 진리에 대해 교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내가 진리 추구의 길을 간다고 하면 부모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뭐라는 거니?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지금까지 너를 키우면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다만 모처럼 집에 오는데 어떻게 양말이나 과일 같은 것도 하나 없이 빈손으로 올 수 있니?
하지만 이런 말은 할 리가 없다. 내가 얘기하는 걸 보니 정말 많이 달라졌구나. 예전엔 어려서 교만했는데 이번에 와서 보니 사뭇 달라졌어. 말하는 족족 바른 말만 하는 걸 보니 많이 발전했구나. 내 새끼가 이젠 장래가 밝고 희망이 보이는구나. 바른 길을 가고 하나님을 따라서 구원을 받는다니 기특하기도 하지. 밖에서 고생하는데 맛있는 것 좀 해줘야지. 닭 몇 마리 키우면서 평소엔 잡아먹기 아까워서 달걀만 먹었는데 내가 왔으니 암닭 한 마리 잡아서 푹 구워야겠다. 내가 선택한 길이 옳다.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 정말 기쁘구나. 요 몇 년간 내가 정말 보고 싶었는데 연락은 못했지만 지금 이렇게 보니 안심이 된다. 내가 자라면서 예전보다 성숙하고 철이 들더니 옳은 말만 하고 바른 일만 하는구나. 라고 말이다. 자식이 바른 길을 가고 올바른 사상 관점을 가진 것을 보면 부모에게도 유익이 있고 식견이 생기는 것이다. 자식이 본분을 이행하며 진리를 추구한다면 부모는 지지해야 한다. 자식이 나중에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다시는 사탄의 폐괴 성품의 해코지를 받을 필요가 없게 되면 그건 너무나 좋은 일이다. 부모가 비록 연로하여 진리를 이해하는 것이 더디고 잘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우리 아이가 바른 길을 가다니 정말 훌륭하고 기특한 녀석이야. 높은 관직에 앉거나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더 가치 있고 좋은 일이지. 라고 생각한다. 너희가 말해보아라. 이런 부모가 좋은 부모가 아니겠느냐. 이런 부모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지 않겠느냐. 내가 존중할 가치가 있다. 그럼 너는 그들을 어떻게 존중하겠느냐? 마음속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하나님을 믿는 부모라면 하나님께 그들을 인도하고 지켜달라고, 시련이나 시험 가운데 굳게 서서 증거하게 해달라고 구하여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모라면 그들의 선택을 존중해서 그들의 삶이 안정되기를, 나쁜 짓을 저지르지 않고 악행을 덜 저지르고 죽어서 징벌을 덜 받기를 바라며, 또한 부모에게 긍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사상 관점에 대해 최선을 다해 교제해 주어라. 이것이 바로 존중하는 것이고 또 최고의 효도이자 최고의 책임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
마음이나 정신적으로는 부모를 격려하며 지지하고 육적으로는 집에서 부모와 같이 지내는 동안 최선을 다해 집안일을 돕고 내가 깨달은 것 중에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교제하는 것이다. 그들이 너무 고생하지 않고 금전적으로나 여러 측면에서 너무 따지지 않고 순리를 따르도록 좀 더 유연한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것. 이것이 존중이다. 그들을 선한 사람, 바른 사람으로 대하여 책임과 효도, 의무를 다하는 것을 존중이라고 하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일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부모야말로 존중받을 가치가 있으며 그 외에는 어떤 부모도 존중받을 가치가 없다. 그들은 내가 돈을 벌거나 출세하거나 유명해져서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할 뿐이다. 이런 부모는 모두 올바른 일에 힘쓰지 않는 부모이니 존중받을 가치가 없다. 부모의 기대 내려놓기에 관한 내용을 이제 다 이해했으니 내려놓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럼 또 내려놓을 수 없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부모의 삶이나 부모와 관련하여 내 마음에 걸리는 것. 다시 말해 감정적인 면에서 포기하거나 내려놓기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 부모가 너의 채권자가 아니고 부모가 내 생명과 운명의 주인이 아니다. 라는 주제에 대한 교재를 거의 마무리하지 않았느냐? 이해가 되었느냐? 부모가 너의 채권자가 아니라는 것은 부모가 너를 여태껏 키워주었으니 부모에게 보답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말이다. 부모에게 보답하지 못하고 보답할 기회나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너는 늘 괴롭고 죄책감을 느끼며 심지어 누가 부모 곁에서 그들을 돌보거나 효도하는 모습을 보면 괴로워한다. 하나님이 네 부모로 하여금 너를 성인이 되기까지 키우도록 정한 것은 네가 평생 부모에게 보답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다. 내게는 평생 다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고 가야 할 길이 있다. 내게는 너의 삶이 있으니 평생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는 일에 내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어서는 안 된다. 이는 단지 내 인생길에서 내 삶에 딸려오는 일, 인성과 감정의 관계에서 불가피한 일일 뿐이다.
하지만 너와 부모 간 어떤 인연이 있는지, 내 남은 인생에서 부모와 함께 살 것인지, 아니면 함께할 인연이 없어 떨어져서 살 것인지는 하나님의 지배와 안배에 달려있다. 만약 하나님이 너와 부모를 평생 멀리 떨어져 있게 배치하고 안배하여 늘 함께 생활할 수가 없다면 너는 그 책임을 그저 마음에 품게 될 것이다. 만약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너와 부모를 가까이 살게 안배해서 부모의 곁을 지키게 한다면 부모에게 책임을 다하고 효도하는 것도 내가 해야 할 일이기에 그다지 지탄받을 일은 아니다. 하지만 내가 부모와 떨어져 있어서 효도할 기회가 없고 여건이 안 된다면 이를 수치스럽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내가 효도하지 못하는 것이 부모를 볼 면목이 없을 일도 아니다. 단지 여건이 따라주지 못할 뿐이다. 자녀로서 부모가 너의 채권자가 아니다 라는 말을 깨달아야 한다. 너는 평생에 해야 할 일이 많다. 그런 일은 창조주에게서 받은 피조물이 해야 할 일이다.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과는 무관하다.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며 갚는 것은 내 평생의 사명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즉, 반드시 부모에게 효도하고 보답하며 부모를 책임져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다. 좀 더 노골적으로 말하자면 여건이 되면 효도하고 책임을 다하되 여건이 안 되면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는 말이다. 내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이 큰 잘못은 아니다. 단지 양심과 인간의 도의 및 관념에 조금 위배될 뿐 최소한 진리에 위배되지는 않는다. 하나님은 그것을 정죄하지도 않는다. 내가 진리를 깨닫는다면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을 것이다. 이런 측면의 진리를 깨달으면 너희 마음이 편하지 않겠느냐? 어떤 사람들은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정죄하지 않으시겠지만 제 양심이 찔리는걸요. 마음이 편치 않아요.
그렇다면 너는 분량이 너무 작은 탓에 아직 이 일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꿰뚫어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네가 사람의 운명과 하나님의 주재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주재와 안배를 받아들여 하지 않으며 네게는 항상 사람의 뜻과 감정만 있을 뿐이다. 사람의 뜻과 감정이 주인 노릇하면서 너를 차지하고 네 생명이 되어버린 것이다. 네가 사람의 뜻과 감정을 선택하면 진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고 진리를 실행하고 있는 것도 진리에 순종하고 있는 것도 아니다. 네가 사람의 뜻과 감정을 선택한다면 그것은 진리를 배반하는 것이다. 분명 여건과 환경이 따라주지 않는데도 너는 늘 내가 부모님께 빚졌고 효도하지 못했어. 부모님을 이렇게 오래 찾아뵙지 못했으니 날 키운 보람이 없으실 거야. 라고 생각한다. 마음속으로 항상 이것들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이는 한 가지 사실을 입증한다. 내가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사실 말이다. 내가 도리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여겨 받아들이지 않고 내 행동의 원칙으로 삼지 않는다면 적어도 부모를 대하는 일에서 너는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 일에서 내가 진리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내 정과 양심만 좇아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려 하기 때문이다. 네 이런 선택을 하나님이 정죄하지 않고 너 스스로의 선택이라고는 하지만 결국 손해를 보는 쪽, 특히 생명의 측면에서 손해를 보는 쪽은 너 자신이다. 너는 항상 이 일에 얽매여 부모를 볼 면목이 없다고 생각하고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지 못했다고 생각한다. 언젠가 하나님은 너를 보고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그 소원이 그리도 대단하니 아예 내게 환경을 마련해주며 집으로 돌아가라고 할 것이다. 너는 진리나 그 모든 것보다 부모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내가 부모에게 효도하고 내 양심과 정을 쫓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을 버리고 진리와 구원받는 기회를 포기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하니 그럼 좋다. 이는 내가 선택한 것이니 하나님은 정죄하지 않고 내게 환경을 마련해 줄 것이다.
하나님 편에서 너를 제명하고 포기한다. 내가 집에 돌아가 부모에게 효도하기를 선택하고 본분을 이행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준 본분에서 도망치는 것이고 본분을 피하는 것이다. 그리고 너에 대한 하나님의 부탁과 기대, 하나님이 준 본분을 저버리는 것이며 본분을 이행할 기회를 포기하는 것이다. 내가 집에 돌아가 부모를 만나고 내 양심을 따르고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켜도 상관없다. 돌아가는 것을 택해도 괜찮다. 도저히 부모를 내려놓지 못하겠다면 자발적으로 거수 신청하여 이렇게 말해도 된다. 부모님이 자꾸 생각나서 안 되겠어요. 날마다 양심의 가책을 받고 감정적인 목마름도 채워지지 않아 마음이 아파요. 부모님이 보고 싶고 염려됩니다. 부모님께 돌아가 효도하지 못한다면 나중에 기회가 없을까봐 여한이 남을까봐 걱정돼요. 그렇다면 돌아가도 좋다. 부모가 내 하늘이자 땅이고 내 목숨보다 중요하며 내 전부라면 내려놓지 않는 것을 택해도 좋다. 아무도 내게 강요하지 않으니 그들에게 돌아가 효도하고 돌보면서 그들이 허리를 펴고 살게 해서 은혜에 보답해도 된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아라. 오늘 내가 그런 선택을 한다면 결국 너는 구원받을 기회를 잃을 것이다. 그 결과는 고스란히 내 몫이 될 것이며 아무도 너 대신 그런 결과를 감당해 줄 수 없다. 너 홀로 감당해야 한다. 알겠느냐? 내가 본분 이행의 기회와 구원받을 기회를 포기해서라도 기꺼이 부모를 너의 채권자로 생각하여 그 빚을 갚겠다고 한다면 이는 내 선택이다. 아무도 내게 강요하지 않는다. 만약 교회에 전 집을 나와 너무 고생했어요. 부모님이 너무 그립습니다. 마음속에서 그들을 내려놓을 수 없어요. 부모님이 자꾸 꿈에 나오고 머릿속에 마음속에 온통 부모님의 잔상뿐이에요. 부모님이 제게 해준 모든 것에 갈수록 죄책감이 들어요. 이제 부모님 연세도 점점 많아지는데 자녀를 키우는 것이 쉽지 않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 부모님께 조금이라도 기쁨을 드려서 보답해야겠어요. 제가 부모님을 모시면서 위로해드리고 여생을 보내게 해드리는 거죠.
제가 구원받을 기회를 포기하더라도 부모님께 돌아가 효도를 해야겠어요. 라고 요청하는 사람이 있다면 너희는 그냥 이렇게 신청하면 된다. 보고합니다. 저는 부모님께 돌아가 효도하고 싶어요. 본분을 이행하고 싶지 않습니다. 교회는 승인하고 아무도 그를 설득하지 말며 그에게 교제해 주지도 마라. 한마디라도 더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 사람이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진리를 분명하게 교제해도 된다. 네가 만약 진리를 분명하게 교제해주지 않아 그가 잘못된 선택을 하게 한다면 그것은 너의 책임이다. 하지만 그가 도리적으로 전부 깨달았다면 다른 사람이 설득할 필요는 없다. 전 뭐든 다 깨달았으니 제게 말할 필요 없어요. 라는 누군가의 말처럼 말이다. 잘된 일이다. 그에게 괜히 말할 필요가 없으니 신경 쓸 일을 덜게 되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바로 돌려보내라. 첫째, 막지 마라. 둘째, 지지하라. 셋째, 위로하고 격려하며 이렇게 말해라. 돌아가서 부모님께 잘 효도하세요. 부모님을 노하게 하지 마시고 언짢게 하지도 마세요. 부모님께 효도하고 보답하려면 효자가 되어야겠죠. 단, 나중에 구원을 받지 못해도 후회는 하지 마세요. 그럼 조심히 돌아가시고 모든 것이 잘 되길 빕니다. 어떠냐? 돌아가 부모에게 효도하고자 하는 것은 괜찮다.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 본분을 이행하는 것은 자원하는 것이니 아무도 내게 강요하지 않는다. 내가 본분을 이행하지 않는다고 정죄하지 않는다. 내가 본분을 이행한다고 해서 무조건 구원받겠느냐? 꼭 그런 것은 아니다. 이는 본분 이행을 대하는 태도 문제일 뿐이다. 그럼 본분을 이행하지 않으면 멸망하느냐? 아무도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지만 어찌되었든 내가 구원받을 희망은 사라질 것이다.
어떤 사람은 말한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좋은 일인가요? 나쁜 일인가요? 그것은 알 수 없다. 내가 효도하고 싶으면 효도하여라. 우리는 평가하지 않는다. 그것을 평가하는 것은 의미 없는 일이다. 이는 인성과 감정에 관한 일이고 어떤 생존 방식을 택하느냐에 관한 문제이지 진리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 집에 돌아가 부모에게 효도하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라. 하나님 집에서는 강요하지 않고 간섭하지도 않는다. 교회 리더나 주변 사람은 그들을 막거나 설득하지 말고 그들에게 진리를 교지해주지 마라. 집에 가고 싶으면 돌아가거라. 모두가 너를 환송할 것이며 만두를 빚어 먹으며 편안한 여정을 빌어줄 것이다.